최초 분양가 일억 이천만 원이었던 매물이 사십육 퍼센트 할인 분양으로 지금은 분양가 육천만 원대. 해당 매물은 부동산에 현재 팔천삼백만 원의 상승 거래 중, 투자금 이천만 원 소액 투자로 계약 즉시 돈을 벌 수 있는 오늘의 현장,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현재 준공이 완료된 서산 코오롱 레이크뷰 신축 오피스텔 단지고요. 충남 서산시 읍내동 소재 이십육 층 높이의 원룸형과 일 점 오 룸으로 구성된 육백십사 실 규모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중앙호수공원이 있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이 제공이 되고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로 서산시청을 비롯한 다양한 관공서와 롯데마트, 이마트, 씨지브이, 백화점, 병원 등 중심 상권까지 인접해 있습니다. 서산의 월세 가격 지수를 보더라도 단기간에 월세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약 일만 오천 명 이상이 근무하는 직주근접 산업단지가 많기 때문에 월세 수요가 많아지면서 가격 또한 상승해온 것이고, 현재는 추가로 산업단지 신규 개발, 서산공항 개발 사업까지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향후에 월세 수요는 지금보다 더욱 많아지고 월세 가격은 계속해서 오를 것으로 봅니다. 할인 적용된 원룸 분양가는 육천칠백만 원대고요. 매매가 팔천삼백만 원 상승 거래 중이고 월세는 보증금 오백에 사십오만 원 시세, 그리고 일 점 오 룸 분양가는 일억 천만 원대, 매매가 일억 삼천만 원 상승 거래 중이고 월세는 보증금 천에 칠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투자금 이천만 원으로 시세 차익을 낼지 아니면 상승장인 월세 시장에 진입을 해서 매달 오십만 원, 칠십만 원의 고정 수익을 낼지 고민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더욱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유선 문의 주시거나 문자로 서산 오피스텔이라고 남겨주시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